오늘 또 우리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귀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본 시편 이 십구 편은 크게 두 부분으로 이루어진 시입니다. 예, 전반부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자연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을 발견한 다윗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그런 내용이고, 또 후반부 칠 절부터 십사 절은 하나님의 특별 계시인 율법에서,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서 겸비한 자세를 취한 그런 내용입니다. 이 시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신을 알리시고 또 사람을 가르치시기 위하여 주신 두 책이 있다, 그렇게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자연 계시와 특별 계시를 통하여 자신을 온전히 인간에게 나타내셨다. 그러니까 오늘 본 시편은 자연 계시와 특별 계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셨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 자연, 이 피조물과 성경, 이 율법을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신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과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되고 또 그의 인도하심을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을 우리가 알려면은 자연과 성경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이 시편 속에서 하나님을 아는 진정한 지혜를 우리가 찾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 먼저 우리가 전반부 일 절부터 육 절을 보면은 자연을 그래서 우리가 잘 관찰해야 됩니다. 자연을 우리가 잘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자연에 대해서 깊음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영원 전부터 살아계시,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그 창조 세계를 통해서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분입니다. 이미 우리는 그 앞에 시편 여러 곳에서 그 창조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시편 팔 편에도 보면은 하나님의 그 창조의 역사를 다윗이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자신의 신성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신성을 자연을 통해서, 자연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은 나타내셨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자연 계시를 통해서 무엇을 나타내십니까? 오늘 일 절에 보면은 뭐라 그럽니까? 하늘은, 하늘은 하늘이라고 하는 말과 궁창이라고 하는 말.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신다. 여기에 하늘은, 어, 즉 하늘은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그 온 우주 만물, 이 하늘은 천체, 주의, 어, 피조물에 대한 통칭을 하늘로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궁창은 하늘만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연 계시의 운행 질서, 주야의 변화라든지 태양계의 질서를 보면은 언어나 소리는 없지만은 하나님의 메시지와 하나님의 모습과 그 뜻을 우리 마음에 전해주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자연의 침묵은, 자연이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은 이 자연의 침묵은 오히려 온 땅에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뜻을 전하는 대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오늘 많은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자연 그 자체에 영광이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자연을 숭배하는 이런 미신적인 샤머니즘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래서 자연 속에서 어떤 신을 의지한다, 이 미신을 찾아낸다, 자연 자체에서. 그래서 거기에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연의 하나님 자신의 신성을 보여주시고 계신다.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지만은 그가 창조하신 만물을 통해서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모른다고 핑계할 수가 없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 세계를 보면서 하나님께 대하여 우리가 무엇을 보고 있느냐. 우리 방금도 찬송했습니다마는 바비 콕스 목사님이 만든 찬송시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이 하나님의 세계, 창조의 세계, 하나님이 만드신 이 창조의 세계, 여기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풀 한 포기, 꽃 한 송이, 또 자연 만물에 흘러가는 모든 계절의 변화 등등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거기에 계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자연 계시에 대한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아는 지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솔, 이, 이 다윗은 이것을 찬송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그래서 우리가 잘 공부해야 돼. 깊이 공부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연보다 더 확실한 계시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도록 하신다는 거죠. 사실 이 자연 계시는 하나님의 존영, 영광 이런 것들은 보여주지만은 우리로 구원에 이르게 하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 계시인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거죠. 성경 말씀의 기능을 우리가 보면은 말씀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떤 기능을 하고 있습니까? 칠 절에서 구 절 사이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 증거, 교훈, 계명, 도, 규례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능은 완전해가지고 영혼을 소성케 하고 확실하여 지혜롭게 하며 정직하고 마음을 기쁘게 하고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한다. 또 성결하게 하고 영원까지 이르게 하고 확실하여 다 의롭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칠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해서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해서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또 팔 절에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는도다. 또 구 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그래서 다윗은 많은 정금보다, 십 절에 보면은 많은 정금보다 말씀을 더 사모하였더니 말씀이 송이 꿀보다 더 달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을 보면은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 꿀보다 더 달도다. 하나님은 이 특별 계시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 그래서 그 말씀이 얼마나 얼마나 좋은지, 정금보다 귀한 말씀 더 사모하였더니 그 말씀이 나에게는 송이 꿀보다 더 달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좋은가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기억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정말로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묵상하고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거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성경에 대해 말하잖아요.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를 교육하기에 유익한 말씀이라.
이것을 우리가 알고 말씀 묵상을 생활해야 된다. 말씀을 깊이 알도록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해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늘 묵상해야 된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열심히 깊이 공부해야 된다. 그리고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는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께서는 자연과 성경을, 성경에 당신을 우리 인간에게 나타내셨을지라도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에 무력할 뿐입니다. 자연을 통해서 모든 것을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지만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가까이, 가까이 하기에 무력할 뿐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허물을 깨닫고 벗어나게 하시는 분도 결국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을 보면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나의 허물을 깨닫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고 그걸 벗어나게 하는 분도 하나님 외에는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은 죄악의 세력에서 의롭게 살 수 있게 하는 분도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반석이 되시고 그래서 구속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 십사 절에 보면은 그래서 하나님만이 허물과 죄로 얼룩진 우리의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을 열납해 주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더 많이 알고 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 십사 절을 보면 나의 반석이시요 구속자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 앞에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을 생각해 볼 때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라고 부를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큰 복인지 모른다는 거죠. 우리는 밤낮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을 전파하고 있는 자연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조금만 주의를 기울인다고 하면은 하나님의 능력과 그 크신 사랑들을 어디서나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기를 바라며 성실하게 생활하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리고 기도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의 일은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하는 에베소서 육 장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을 보면 성도를 위하여 간절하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아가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런 삶이라는 거죠. 우리가 기도하면 어떻습니까? 기도하면 크신 은혜 구하면 받는다고 했습니다. 마음의 근심도 사라지고 큰 축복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기쁨이 충만한다고 했습니다. 기도하게 되면은. 그래서 우리는 말씀 속에 죄를 깨닫고 늘 말씀을 묵상하며 입술의 고백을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할 만한 이런 아름다운 삶으로 우리가 드리기 위하여 날마다 기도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백팔십 장의 크로스비의 찬송 가사를 보면 큰 위로가 됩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리. 근심이 사라진다고 그랬어요. 크신 은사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뭐라 그랬어요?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습니다. 구하면. 그리고 마음의 근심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큰 복을 얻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외롭고 힘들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을 때에 우리가 다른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우리는 살게 될 것입니다. 자연과 주신 말씀을 통해서 늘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 그리고 기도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식어지지 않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이 자연 계시를 통하여 또한 특별 계시인 말씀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하나님을 찬송했던 깊은 뜻을 오늘 이 아침에 저희들이 기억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영원토록 남게 해주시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주변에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자연을 바라보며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한 말씀을 읽으며 말씀을 깊이 깨달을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느끼게 하시고 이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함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믿음으로 우리 예언의 모든 가족들 기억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